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더 뉴 모닝 디럭스 모델입니다. 자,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이고요. 별도의 수수료가 면제되는 차량입니다. 자, 당연히 취득세도 면제가 되고요. 수수료도 면제가 되고요. 자, 지금 인터넷 광고 금액에서 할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더 뉴 모닝 16년식 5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누유 없는, 용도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 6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올뉴 모닝 그 후속으로 나온 더 뉴 모닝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이런 옵션들 들어가 있고, 색상은 이제 베이지 색상입니다. 자, 앞쪽 라이트 모습 깨끗하고요. 전면 그릴 깨끗합니다. 자, 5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지금 보고 계신데요. 자, 휠 타이어 깨끗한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썬팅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썬팅 잘 되어 있고, 뒤쪽 휠 타이어 역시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 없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후면부 모습입니다. 뒤쪽 트렁크 캐치 부분이 있고요. 뒤쪽 리어 램프, 자, 모닝 글씨체가 아주 귀엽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이런 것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런 도어 캐치, 썬팅 이런 것들 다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차량. 자, 취등록세 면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수수료 면제가 되는 차량 보고 계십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를 열었고요. 자, 이쪽에 윈도우 창문, 자동으로 개폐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자, 이쪽도 한번 열어볼까요? 자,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시트 상태도 좋고요. 바닥 매트도 깨끗합니다. 좀 어둡긴 합니다만, 전체적으로 아주 다 깨끗하게 양호하게 잘 되어 있고요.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5만 킬로대 주행한 아주 키로수 좋은 더 뉴 모닝, 취득세와 수수료가 면제되는 더 뉴 모닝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 와서 판매해드리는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자, 운전석 쪽, 예, 앞자리 쪽도 썬팅이 잘 되어 있고요. 도어, 스위치 버튼, 캐치 부분 다 깨끗하고요. 이쪽에 아래쪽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운전석 쪽 시트 모습 역시 깨끗하죠. 자, 5만 킬로 주행한 더 뉴 모닝. 자, 깨끗한 실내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주행거리는 지금 54,792km, 54,792km대 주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핸들입니다. 핸들도 아주 깨끗하고 아주 귀엽게 포인트가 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트립 버튼 이런 것들이 있고요. 볼륨 버튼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위쪽으로 블랙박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후방 카메라, 자, 중립, 자, 드라이브고요. 자, 예, 핸들에서 뭐 잡소리 나거나, 예, 이런 것들 전혀 없고요. 예, 핸들은 굉장히 <laughs> 굉장히 가벼워서 여성분들, 예, 좀 이런 분들도 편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전동접이, 예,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요. 예, 각도 조절도, 예, 이쪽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죠. 예, 그 다음에 오디오 잘 나오고 있고요.
꽤 많이 변했구나.
예, 그 다음에 이쪽에 비상등, 키는 이쪽에 리모컨 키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 시원하고요. 자, 아래쪽으로 AUX 단자, USB 단자, 시거잭이 있고요. 변속기, 오토매틱이고요. 자, 아래쪽으로 열선 시트, 예, 2단계로 운전석, 조수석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 쭉 보여드리면은, 자, 대시보드 쪽, 네, 센터 fascia 쪽 깨끗하고요. 자, 있습니다. 이쪽에 앞쪽에 저기 보이시나요? 여기 돌빵 맞은 게 살짝 있긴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저기 유리 땜빵 해서 타시는데 지장이 없도록 좀 해드릴 거고요. 자, 뒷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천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더 뉴모닝 지금 600만원대 취득세와 수수료가 면제가 되고요. 인터넷 광고 금액에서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당근카에 오시면은 요 차 말고 또 뭐 스파크, 그 다음에 마티즈 이런 차들 뭐 100만원대부터 있습니다. 레이도 있고요. 레이는 금액이 생각보다 조금 비싼데 레이, 모닝 이런 경차급 차들 100만원대부터 해서 상태 좋은 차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 당근카 홈페이지를 적극 활용하셔서 좋은 차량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더 뉴 모닝 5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5만 킬로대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 엔진 모습을 보셨고요. 자, 5만 킬로대 완전 무사고 더 뉴 모닝. 자, 수수료가 면제가 되는 차량이고요. 자, 실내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도 깨끗하게 작업을 다 해놨고요. 자, 뒷자리 쪽 모습 깨끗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트렁크 공간입니다. 경차라서 트렁크 공간이 뭐 넓지 않습니다. 자, 뒤에 설명서가 뒤쪽에 있네요. 이런 뭐죠? 이런 것들 있고, 삼각대 설명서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요. 자, 네. 자, 뒷자리 쪽, 운전석 뒷자리죠. 네, 역시 깨끗하고요. 자, 운전석 쪽 깨끗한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5만 킬로대 아주 상태 좋은 더 뉴 모닝 당근카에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